계절마다 새로운 멋을 자랑하는 영남 알프스처럼 민선 팔 기의 시작은 멋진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바로 군민 우선이라는 새바람으로 누구나 살고 싶은 행복 울주를 만들어갑니다. 민선 팔 기 울주의 최우선 목표는 군민 행복입니다. 마음 놓고 치료받을 수 있는 군민 건강권 향상을 위해 주민의 희망을 담은 군립병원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몸이 불편한 주민들이 더 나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남부 장애인 복지관 건립을 준비하고 있고, 찾아가는 복지 스쿨부터 어르신 스마트 돌봄 인형 지원 사업까지 다양한 맞춤형 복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삼육오 소통 군수실과 주민과의 대화를 통해 군민의 소중한 의견을 듣고 군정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삼 년 만에 열린 울주 군민의 날 기념행사는 군민 모두가 즐기고 화합한 성공적인 축제가 됐습니다. 굴뚝 없는 산업이자 우리 울주의 미래 먹거리가 될 영남 알프스 산악관광도 케이블카 개발 사업이 본 궤도에 오르면서 탄력이 붙고 있습니다. 온 오프라인으로 사십이만 명이 참여한 이천이십이 울산 옹기축제를 비롯해 울주 오디세이와 울주 해양 레포츠 대축전, 울주 트레일 나인피크까지 풍성한 문화행사로 문화관광도시의 위상을 높였습니다. 민선 팔 기 울주는 가장 안전하고 쾌적한 도시를 만듭니다. 지난 여름 불어닥친 두 번의 태풍으로 어려움도 있었지만 발빠른 피해 복구와 또다시 같은 피해를 겪지 않기 위해 현장에서 답을 찾았습니다. 신속한 복구와 주민 피해 지원을 위해 두서면과 온산읍을 특별 재난지역으로 지정받았습니다. 지역 학생들에게 실질적인 방사능 재난교육훈련을 제공하고 방사능 사고 시 컨트롤 타워가 될 울주 방재지휘센터도 구축했습니다. 어촌 기반 시설 현대화를 통한 쾌적한 어촌을 위해 송정항 어촌 뉴딜 삼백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마을 방송 시스템과 주차 통합 관제센터도 구축해 주민 누구나 편리한 일상을 누릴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지역 최초의 공영개발로 조성한 에너지 융합 일반 산업단지는 이제 성공적인 산업단지의 형태를 갖춰가고 있습니다. 전국 최초 스마트팜과 수소 연료전지 연계 사업으로 미래 첨단 산업 분야를 선도하고 있으며 전통시장 환경 개선, 농산물 수출을 위한 해외 판로 개척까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아낌없는 지원을 펼치고 있습니다.
우리 울주군은 이천이십이 년 빛나는 노력의 성과로 열여덟 곳의 외부 기관과 중앙부처 평가에서 큰 결실을 거뒀습니다. 올해 가장 뛰어난 사업을 평가하는 이천이십이 울주군정 베스트 세븐도 선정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 민선 팔 기 울주군은 더욱 힘차고 새로워질 것입니다. 행복배달 소통과 삼육오 소통 군수실, 주민과의 대화를 통해 다양한 방식으로 소통의 문화를 만들겠습니다. 해뜨미 바로 콜센터와 생활민원 기동대를 운영해 찾아가는 행정서비스를 정착시키겠습니다. 울주 공공산후조리원과 육아종합지원센터를 건립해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를 만들고 홀로 계신 어르신에게 에이아이 스피커 지원을 비롯한 다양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발달장애인 치료를 위한 교육센터 운영과 교육경비 지원 사업 확대를 통한 교육환경 개선으로 군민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행복한 복지도시를 만들겠습니다. 군민의 숙원 사업인 영남 알프스 케이블카 사업을 조기 완공하고 울산 울주 세계 산악영화제 및 산악대축전을 개최하겠습니다. 서생 일대를 해양 관광단지로 지정해 울주를 체류형 관광도시로 육성해 나가겠습니다. 언양체육공원과 남부권 국민체육센터 등 다양한 체육시설을 조성해 군민 누구나 건강한 여가를 즐길 수 있도록 생활체육 인프라도 확충하겠습니다. 울주의 기업인과 청년, 소상공인, 근로자 모두가 행복할 수 있도록 중소기업 소상공인 안심융자 지원 확대와 청년 창업센터 운영 및 창업 플랫폼 구축과 같은 다양한 지원을 펼치겠습니다. 우리 삶의 근본인 농업 육성을 위해 울주 먹거리 통합지원센터와 육 차 산업, 스마트팜, 농기계 임대 사업을 지속 추진해 농업을 미래산업으로 육성하겠습니다. 울산역에서 삼동 간 연결도로를 조기 개설하고 개발 제한 구역을 조정해 도시개발을 추진하겠습니다. 동해 남부선을 따라 역세권을 조성하고 케이티엑스 역세권 도심 융합특구를 유치해 인구 삼십만 울주에 걸맞은 품격 있는 도시공간을 조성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임인년 한 해 동안 성공적인 군정 운영이 되도록 최선을 다해주신 직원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계묘년 새해에도 민선 팔 기는 여러분과 함께 내 삶에 스며드는 행복 울주를 향해 멈추지 않고 달리겠습니다. 언제나 군민이 먼저인 울주군이 내년 한 해에도 직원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